안녕하세요. PI 코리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PI 헥사포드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헥사포드란 한 플랫폼에서 3개의 선형축과 3개의 회전축, 총 6축 정밀 모션을 제공합니다. 헥사포드는 적층형 다축 스테이지와 비교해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PI는 모터 타입에 따라 변위, 하중, 속도, 정밀도 등 다양한 사양의 hexapod가 있으며 customizing도 가능합니다. 또한 mounting 방향에 무관하게 sub micrometer 정밀도로 포지셔닝 할 수 있습니다. 적층형은 최하단 스테이지가 위 스테이지들을 지지하며 모든 하중을 견뎌야 하므로 역동성이 낮아집니다. 모든 축은 서로 다른 하중과 고유 진동수를 가지고 있어 튜닝이 어렵습니다. 하지만 헥사포드는 적층 에러가 없어 정확도와 강성이 높으며 정착 시간이 빠릅니다. 적층형은 회전 중심을 이동하려면 기계적인 변화를 주어야 하지만 헥사포드는 한 번의 소프트웨어 명령으로 pivot point를 헥사포드 내부 또는 외부로 즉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적층형은 스테이지 수만큼 케이블이 많아지며 케이블이 끌릴 때 마찰과 토크가 발생해 정확도가 낮아집니다. 하지만 헥사포드는 케이블이 고정되어 있어 정확한 모션을 구현하며 최소한의 케이블로 설치 및 구동이 가능합니다. 헥사포드는 적층 시스템에 비해 디자인이 컴팩트하므로 작업 공간이 최소화되어 협소한 장소에서도 설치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는 헥사포드, 어디에 활용할 수 있을까요? Automotive, engineered system, fiber optics, 모션 시뮬레이션, align, 현미경 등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헥사포드를 구매하기 전에 웹사이트에서 무료로 시뮬레이션 tool을 다운받아 테스트해 볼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문의 주시면 빠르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